오늘은 작업등 한 개 샀습니다. 정비소는 작업등 많이 자먹죠. 어? 한 개 자먹습니다, 이거. <laughs> 우리 그 저 틴카본에서 어, 전국적으로 한 개 뿌렸는데, 아이씨, 차 실어 보내봐가지고. 음. 필립스 거거든요. 요게 앞에도 불 들어오고. 음. 음. 써보니까 처음에는 별 모르겠던데, 음. 써보니까 괜찮은 것 같더라고. 금액도 쌉니다. 필립스에다가 삼만 팔천인가? 삼만 팔천, 삼만 구천인가? 슬립, 예, 슬립입니다. 슬립. 음. 필립스. 아, 와, 적정이 뭐나. 어이, 아이씨, 와 이러노. 그래서 일단 두 개 샀는데, 음. 에, 맨날 뭐 실어 보내보고 하, 참 피곤합니다. 근데 이거는 별로인 것 같아. 내가 써보니까 이거는 배터리도 엄청 많이 먹고, 음? 이거는 좀, 좀 마음에 안 들어. 무겁고. 그래서 야가 훨 나은 것 같아요. 음. 그래서 요거 한번 삼 단계 되고 앞에 불 들어오고 괜찮죠? 음? 모양도 예쁘고. 음. 그래서 요거 한번 작업도 한번 써보시라고. 음. 저번에 한번 써보고 차 실어 안 실어보면 세 개, 세 개 갖고 있어야 되는데 두 개밖에 없네. 에이 참네. 어떤 분들 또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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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공구 이런 거 얘기해주면 내가 써보고, 예? 좋으니까 아 괜찮습니다 말씀드리는 거지. 내가 이거 저, 저 뭐고 필립스하고 내가 이 공구하고 이거, 음? 파는 사람은 뭔 상관 있습니까? 응? 저한테 뭐 좌표 찍어달라 해서 뭐 했었는데 내 인연한테 어? 내 인연 대답해라 하면서 <laughs> 그 물어보면 됩니다. 그거 보면 다 나옵니다. 어? 아까 전에도 보니까 뭐, 어? 작업 그 기역자 그 저 연결대, 어? 육각 기역자 연결대, 어? 사용하는 방법 영상 좀 찍어달래. 혼자 있는데 뭘 찍어? 혼자 있는데, 어? 혼자 있는데, 어? 찍을 사람이 있어야지. 마누라가 있나 자식이 있나 아무것도 없는데, 예? 그런 말 하는 사람들 제일 싫어요. 어? 제일 싫어. 어? 그냥 자기가 사보고 어? 정비사라면 딱 보고 아, 저 괜찮네 딱 보면 알아야지. 좌표 찍어달라, 뭐, 어? 어떻게 영상 한번 찍어달라, 뭐 어디 내가 뭐 그거 받아가 그거 해가지고 뭐 협찬 받는 것도 아니고, 안 그래요? 응? <laughs> 오늘 하루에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어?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. 어? 끝! 이렇게 이 작업등도 좋습니다. 이 작업등 제가 잘 쓰고 있습니다. 이거 옥수수 밝고 좋아. 참고하세요.